최순실 모녀가 독일에 팔천억 원대 재산을 숨겼다라는 새로운 얘기가 흘러나왔습니다. 독일 검찰이요, 어, 이 좀 증거를 좀 찾아낸 것 같은데요. 어, 최 씨 모녀의 독일 회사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비덱이라고 부르는 회사인데 이 비덱에 보낸 이백팔십만 유로, 삼성이 보낸 겁니다. 이 흐름을 쫓던 독일 헤센주 검찰이 어, 자금 추적 끝에 유령 회사들의 존재를 알아차렸는데 유령 회사가 무려 오백여 개에 달한다. 그게 다 최 씨와 관련된 것이고 그 은닉 재산만 팔천억 원대 달한다. 공식적으로 최순실 씨의 이 재산은 한 삼백억 원대 정도로 이렇게 파악이 돼 있었잖아요. 생각보다 너무 적은데, 왜냐하면 최순실 씨의 언니나 여동생이 갖고 있는 거는 몇천억대인데 어떻게 최순실 씨가 삼백억대밖에 재산이 없을까라고 의아해했는데 알고 봤더니 독일에 이렇게 많은 재산을 빼돌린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자, 승마 코치 등, 그러니까 독일에서 정유라 씨를 도와주고 있는 독일인 승마 코치, 또 어, 후견인으로 알려져 있는 데이비드 윤 같은 그런 사람들의 차명 명의로 유령회사를 만들어서 돈을 은닉했을 것이다. 이 재산은 박 대통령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과거에요. 어, 박근혜 대통령의 생활비를 최태민 씨가 대줬다라는 그런 얘기도 좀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윤석열 특검 수사팀장이 어, 이천칠 년 경선 당시에 예, 이른바 박근혜 쪽 후보 쪽을 어, 검증했던 정두언 전 의원을 만나서 장시간 얘기했다 이런 얘기도 흘러나옵니다. 어, 차 교수님, 진짜 가능성 있을까요?
예, 저는 오늘 저는 그렇죠.
팔천억 원의 재산을 독일로 빼돌려서 여생을 편히 거기서 살려고 했다?
예. 저는 조금 이해가 사실 잘 안 됩니다. 안, 안 되는 부분은 조금 이따 제가 말씀드리는데, 하여튼 오늘 제가 신문 보면서 놀랬던 것이 두 가지.
예. 예.
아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유라 이 입학을 위해서 이대 총장이 전화했다. 그 부분이 사실이라면 엄청나게 놀라운 거지만 이, 이 기사 또한 정말 경천동지할 기사입니다.
예.
제가 봤을 때는 팔천억이라는 수치 자체가 맞다고 한다고 한다면 그거 진짜 엄청난 사건이죠.
예. 예.
팔천억이라는 돈이 그 엄청난 규모의 돈이지 않습니까? 이것이 물론 삼십 년 전부터 준비를 했다고 하지만 지금 현재 이 돈이 숨겨진 곳이 딴 곳도 아니고 독일이에요.
그럼요. 예. 예.
독일이 유럽연합 아닙니까? 유럽에서 지금 만약 이것이 사실로 드러난다고 한다면 이건 대한, 단순하게 대한민국 국내의 그 정치 문제가 아니라 아마 제 생각에는 전 세계적인 상당히 그, 그 아주 큰 기사로 취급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.
예. 음, 예.
지금 이 독일을 비롯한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이 자금 세탁 방지에 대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거거든요.
예. 예.
그것이 지금 이제 뭐 마약이나 이런 여러 가지 그 불법 폭력 조직들하고 관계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더 지금 이제 자금 세탁을 방지하는 이유가 테러 자금으로 변칙되고 전용되는 것 때문에 지금 상당히 지금 가격 그 뭡니까 촉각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 지금 독일 내에서도 아마 정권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큰 정치적 사안으로 변질 수 있다는 거죠.
음. 예. 예. 예.
만약에 삼십 년 동안 그걸 독일 관계당국에서 모르고 방치하고 있었다?
예.
이건 독일 사법 시스템, 독일 금융 시스템, 아니면 나아가서 유럽 전체, 유럽연합 전체의 시스템 자체에 큰 구멍이 뚫렸다는 걸 반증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예.
이것이 단순한 문제로 끝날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.
글쎄, 우리가 이제 뭐 독일의 금융 시스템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부패 방지 시스템의 어떤 허점을 걱정할 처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우리나라 돈은 예. 이게 국민 세금이잖아요. 최태민 씨가 그 축적해왔던 사십여 년 동안 축적해왔던 돈들이 사실은 전부 우리 국민 세금이고 기업 돈이잖아요. 이거를 국외로 빼돌려서 아주 그냥 편안하게 살 생각을 했다. 근데 이 팔천억 원이라는 돈을 뭐 박근혜 정부 사 년 안에 빼돌리기는 사실 무리였을 거고, 지난 아버지 최태민이 빼돌린 돈을 지속적으로 그냥 그동안 사십 년 동안 그러면 이루어진 것인가? 이건 정말 엄청난 예, 범죄 행위인데요.
그게, 그게
예.
특검에서 조사할 겁니다. 아마 독일 검찰도 조사하고 독일 검찰하고 특검이 이제 그 공조를 해서 이제 밝혀낼 텐데 특검이 지금 조사하겠다고 이제 그 관계자를 통해서 이야기한 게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최태민 그 회장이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저 당시 영예를 내세워 가지고 대기업들로부터 갈취해 가지고 재산을 모아서 그거를 그, 그 자기 저 자녀들에게 그 상속시켰다라는 그 의혹.
예. 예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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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그 의혹, 그 또 그 중에 상당 부분은 또 박근혜 대통령의 실질적인 차명재산이라는 그런 의혹들이 그동안 계속 제기돼 왔기 때문에 사실이면 사실인 대로 물론 이제 공소시효가 지나서 법적으로 처벌이 어려운 건 있을 수 있지만은 사실이면은 명확하게 밝혀야 되고 아니면은 또 아닌 대로 또 이제 밝혀야 되는데 또 이 이번에 그 최순실 씨 사태가 사실은 그 재판이거든요.
예. 예. 예.
박근혜 대통령을 또 호가호위 해가지고 바깥에 또 부정재산을 모아가지고 그걸 빼내가지고 심지어 또 이제 외국으로 또 이제 빼내겠다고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과거에 최태민 부정축제든 이, 이 축제든 간에 이게 부정한 재산이라는 거.
예. 예.
이 국내에 남아 있으면은 어떤, 어떤 순간, 어느 순간인가 법적인 단죄에 의해서 발, 밝혀지고 이 재산 음.
예.
보존이 어려울 가능성이 있으니까 빼돌린다는 측면이 있고 또 본인들이 그런 이제 법적 지위에서 처벌받을 지위에 있기 때문에 필요하면 언제든지 나가서 거기서 그냥 안 돌아오고 평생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할 그런 취지라는 측면에서 팔천억이라면 정말 놀라운 일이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규모가 좀 그보다 적다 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특검이 이
예. 예. 작더라도 예. 그러겠어요. 예.
예.
부분은 확실하게 규명을 할 것으로 봅니다.
음.
근데 이 기사 내용을 보면은 팔천억이라는 근거가 독일 검찰이 팔천억 정도로 되는 걸로 보고 자세한 규모를 파악 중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누가 뭐를 얘기했다는 그냥 정황 정도로 기사를 쓴 거지 어떻게 근거가 뭐가 어떻게 해서 팔천억이 만들어졌다는 없거든요.
음. 예.
그래서 제가 보니까 기사가 약간은 좀 부풀려진 정황도 좀 있지 않느냐.
예. 예.
요즘 신문사 데스크에서 무슨 기사를 제일 요구하겠어요. 최순실 관련해서 기사만 올라오면은 막 키우는 분위기가 있거든요.
예.
다른 기사 써야 다 죽고.
예.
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열심히 취재를 해서 썼습니다마는 팔천억이다.
음.
가명회사가 오백 개다.
예.
이거는 정확한 근거는 조금 없지 않느냐.
음.
다만 그 박정희 대통령 사후에 뭉칫돈이 최태민 일가로 들어갔다고는 정두언 의원도 얘기했잖아요.
예. 예.
자세한 걸 알면 밥을 못 먹을 거다. 뭐 이렇게 얘기하고 또 최태민 그 의붓 아들도 얘기했잖아요. 그 전에 불광동에 최태민 단칸방에 살다가 그 당시에는
예. 음.
집에 돈을 가마니로 갖고 들어왔다.
예.
가마니로 싸갖고 들어왔다. 뭐 수표를 뭐 백만 원짜리를 용돈으로 애들한테 줄 정도였다.
음. 예.
뭐 이렇게 하니까 돈이 상당히 축적된 거는 사실인데 그러니까 팔천억은 조금 과장된 것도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어. 근데 이, 이 숫자가 이제 뭐 아예 얼토당토한 그런 숫자라고 보기 어려운 것이 최태민 일가가 이 최순실 씨 자, 그러니까 자제 자녀들한테 물려준 돈이 대략 일조 원이 넘을 것이라는 얘기는 계속해서 나왔었거든요.
예.
그럼 그 일조 원의 돈이 다 어디로 간 것이냐? 뭐 그런 어떤 행방을 놓고선 각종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실제 국내 최순실 씨의 재산은 뭐 삼백억대 정도에 불과하니까 나머지 재산이 분명 어딘가에 은닉돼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뭐 팔천억이라고 하면은 대충 이렇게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. 게다가 최순실 씨, 박근혜 정부가 끝난과 동시에 정윤회 씨와 이제 이혼하는 과정에서 이 상당히 이제 한몫 챙겨서 독일 쪽으로 몰래 빼돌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